안녕하십니까. 로고스 논술구술학원 논술 대표 강사 김윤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뭐 당연히 논술 얘기 드리긴 할 건데요. 또 제가 또 논술 강사이기도 하지만 로고스 입시연구소장, 입시 컨설턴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객관적인 시각에서 논술 전형이 어떤 가치가 있고 필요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논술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은 아유 귀찮은 거, 안 해도 되는 것 이런 생각 많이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신이나 수능은 아니 뭐 좋든 싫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내신은 아무리 뭐 학생부 전형 중심으로 입시를 치르는 학생이 아니라 할지라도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미응시할 수는 없으니까 뭐 당연히 쳐야 되는 거고, 수능이야 뭐 가장 중요한 시험이 수능이니까요. 그러니까 내신 수능은 어차피 꼭 해야 되니까 이제 기왕 할 거면 잘해보자 이제 이런 생각인데, 논술은 선택이잖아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그만인데, 아니 내신 수능하기에도 바빠 죽겠는데 지금 논술까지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부담이죠. 이제 그런 마음은 참 이해가 되기는 하는데 한번 잘 생각해 볼게. 그러니까 내신 수능이 어차피 해야 하는 거, 그래서 한다는 거 하고 그 내신 수능으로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을 갈 수 있는지 하고는 또 별로 상관이 없거든요. 한번 요 표 한번 보시죠. 주요 전형별 상위권대 합격 마지노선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상위권대는 서연고 서성 정도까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서성의 이제 커트 정도에 해당하는 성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전형별로 정리해 놨어요. 정시, 수능 중심의 정시에서는 이제 국수영탐 4개 합 6, 이제 등급합을 말하는 건데, 이게 정시는 당연히 이제 변환 표준 점수의 합 총점으로 이제 당락을 가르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험 치기 전에 그걸 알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대충 거칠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등급 합으로 하면은 대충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국수영탐 4개 합 6이니까 어디 보자, 한 1, 3, 1, 1. 그러니까 국어 1, 수학 3, 영어 1, 탐구 1. 뭐 탐구 두 개 중에 하나가 2, 2 그 정도는 뭐 괜찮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국수영탐이 1, 3, 1, 1 요 정도, 여기 표준적으로 요 정도 나오겠죠. 요 정도 돼야지 요게 정시에서 서성의 한 좀 낮은 과 정도, 중하위과 정도 이렇게 걸릴 거라고 봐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은 1점대 중반. 사실 이것도 이게 서성 여기에 이제 수능 최저 기준 있고 그러니까 1점대 중반이죠. 수능 최저 없었으면 다 1점대 초반 됩니다. 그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일반고하고 좀 뭐 외고 이런 특목고와 좀 다른데요. 일반고 기준으로는 1점대 한 중반 정도까지고, 이제 고려대가 좀 달라요. 고려대가 이제 아무래도 수능 최저 기준이 높게 걸려 있다 보니까 1점대 후반 정도까지도 뭐 2.0 뭐 약간 넘어가는까지도 뭐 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외고인데 외고가 또 이제 외고 나름이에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좀 상위권 외고, 상위권 외고라 하면은 뭐 이렇게 그 유명한 뭐 D 외고, 뭐 H 외고, M 외고 이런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한 3점대 중반에서 4점대 초반 정도가 이제 서성 가는 마지노선이에요. 내신 기준으로는. 이제 고려대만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수능 최저 기준이 세게 걸려 있고 거기다 더해서 이제 외고 학생이 전공으로 어문 계열 지원하면은 조금 더 낮은 내신으로 붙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4점대 중후반까지도 합격 케이스가 나오는데 사실은 뭐 4점대 중후반에서 떨어지는 케이스도 많이 나옵니다. 이 정도가 서성의 뭐 커트 정도에 해당하는 성적이에요. 이것만 갖고도 꽤나 벌써 높죠. 근데 한번 요거를 서울대 연대에만 한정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확 올라가요. 왜냐면 이게 서연고 서성 이렇게 봤을 때 고대가 그 수능 최저 기준이 높고 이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뭐 성적이 이렇게 순서대로 안 되게 약간 왜곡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대 연대만 딱 따로 빼놓으면 갑자기 확 올라가요. 정시, 수능 중심 정시 보면은 국수영탐이 4개 합 5는 돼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수학을 2로 보면 나머지 1. 그러니까 국수 영탐 순서로 1, 2, 1, 1 요 정도인데 사실 지금 이게 이과 학생들이랑 같이 막 이렇게 수학 계산하고 막 이런 와중에 이런 성적 받는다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거기다 탐구는 지금 사탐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1점대 초반이죠. 1점대 초반도 극초반으로 갈수록 유리합니다. 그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도 역시 일반고는 내신이 일단 1점대 초반 돼야 돼요. 예, 1점대 초반 당연히 돼야 돼요. 학생부 종합이라고 해서 내신이 부족한데 뭐 활동으로 커버할 수 있고 그런 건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신이 역시 1점대 초반 돼야 되고 상위권 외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제 몇 개 이제 뭐 D 외고, H 외고, M 외고 이런 상위권 외고일 경우에 이제 2점대 후반이자 3점대 초반인데 사실 3점대 초반만 해도 불안불안하죠. 예, 특히 서울대하고 연대하고 내신만 기준으로 볼 때는 그 서울대 일반 전형이랑 연세대 활동우수 전형에서 내신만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격차가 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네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이게 뭐 내신이나 수능 당연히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뭐 기왕 열심히 해서 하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좀 전에 보여드린 그런 상위권 대학 갈 수 있는 점수를 내가 잘 받을 수 있겠느냐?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논술이 여기 써있죠. 논술이 어렵다지만 그래도 논술이 쉽단 말씀 아니에요. 논술이 어렵지만 그래도 수능으로 정시해서 가는 것, 서연고 서성을 수능으로 정시해서 가는 것, 그 다음에 이제 1학년 때부터 3학년 1학기까지 5학기 동안의 내신 관리에서 학생부 전형으로 가는 것, 그것보다는 논술 전형이 차라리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가기에 훨씬 더 수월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케이스별로 한번 볼게요. 케이스별로. 자, 지금 써 있는 거는 일반고 학생인데요. 수능이 국수형 탐탐 순서예요. 국수형 탐탐. 그러니까 국어 2, 수학 4등급. 당연히 이제 문이과 통합으로 하는 거 기준이죠. 그다음에 영어 1, 사회탐구가 1 하나, 2 하나 이제 요 정도이고 일반고 내신이 한 2.5 정도다. 그러면 이제 어디 지원 가능한가? 그러니까 여기서 지원이라는 거는 뭐 당연히 뭐 지원했다가 붙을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택도 없이 지원하는 건 말고요. 그래도 합격을 노려보면서 지원했을 때 합격 가능성이 다분히 있는 이제 그런 거 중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에서 내신 2점대 중반 정도 가면은 지금 국민대, 숭실대 요 정도 레벨에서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은 동국 숙명에서 국민 숭실 사이에 이제 좀 걸쳐 있는데, 요게 이제 일반고도 이제 조금 더 이제 약간 그러니까 내신 경쟁이 치열한 일반고냐 아니면은 좀 그렇지 않은 일반고냐에 따라서 같은 2.5가 또 이렇게 달라요. 평가가 달라져요. 이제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있고 또 학생들 사이에 이제 생기부 관리된 이제 차이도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폭에서 이제 가게 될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정시 먼저 볼게요. 정시는 이제 2, 4, 1, 1, 2 이제 요 정도 수준이면은 한국외대, 시립대, 건국대 이제 요 정도에서 이제 갈 수가 있을 텐데, 그럼 이제 논술을 넣으면 어디를 넣냐? 아, 물론 이제 지원 가능이니까 넣었다가 뭐 떨어질 수도 있고 붙을 수도 있을 텐데요. 논술 같은 경우 당연히 뭐 연세대야 뭐 수능 최저도 없고 그러니까 논술 준비하는 학생들은 다 넣을 수 있겠죠. 지원 가능하겠죠. 그래서 연세대부터 서강, 성균관대, 뭐 이화여대, 중앙대, 경희대, 외대 요 정도에 지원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붙는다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붙는다면 논술 전형에서 가장 잘 붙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선생님 교과나 학종 정시도 지금 이 논술 전형 학교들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경희대 이렇게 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 아, 근데 교과나 학종 정시는요 이미 나와 있는 성적을 갖고 하니까 그냥 넣는다고 붙는 게 아니에요. 그냥 원서 버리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근데 이제 논술은 아니 뭐 어쨌든 논술 준비했고 지금 말씀드린 요 사례의 수능 성적 이렇게 있으면은 수능 최저 있는 경우 다 맞춘 거잖아요. 그러면은 가서 시험만 잘 보면 붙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우 지금 연세대, 서강대, 성균관대, 뭐 중앙대, 경희대 이런 곳에 가능성이라도 있는 게 사실상 논술 전형밖에는 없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비슷한 성적인데 수능은 비슷한 성적인데 이번엔 외고 학생으로 한번 볼게요. 내신은 상위권 외고 4.5라고 잡아놨는데 사실 요게 3점대 후반 정도라고 해도 뭐 별로 큰 차이는 없어요. 여기서 학종에서 조금 달라지는 것 빼고 큰 차이는 없는데 한번 보시면 뭐 외고 학생이고 그러니까 뭐 내신이 뭐 좋아도 2점대 3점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교과는 지원하지 않을 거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기본적으로는 중대, 이대, 외대 정도의 성적대예요. 예. 근데 사실은 상위권 외고에서 4점대 중반 정도 받았으면 공부 상당히 잘하는 친구인데 학종에서 조금 약간 아쉬운 느낌 있죠. 예. 그러니까 중대, 이대, 외대 뭐 좋은 학교긴 한데 요렇게 해서 그냥 학종 놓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중대, 이대, 외대 붙고 입시 끝내기에는 아쉬움이 굉장히 크죠.
아까 제가 3점대 후반이라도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그럼 3점대 후반이면 뭐가 달라지냐? 여기서 이제 서강대, 성균관대 합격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이제 그런 것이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연대가 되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고대는 4점대까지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능 최저가 세기 때문에 그 학업 우수 전형에서 수능 최저가 세기 때문에 이제 뭐 어학 계열인 어문 계열이나 이런 데 잘 노리면은 이제 4점대 중후반까지도 있는 붙는 케이스가 나오니까 지금 어쨌든 내신 4.5 정도, 4점대 중반 정도에서는 어쨌든 고대 가 가능은 하지만 어쨌든 요거는 조금 수능 최저 맞춰야 돼서 예외적인 경우고 성적만으로는 중대, 이대, 한국외대 요 정도에 걸려 있어요. 정시는 아까 그 일반고 친구랑 똑같겠죠. 외대, 시립대, 건국대. 그럼 요 친구가 이제 논술을 넣으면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아니 수능 성적 똑같은데 왜 아까보다 조금 더 아까 일반고 친구보다 논술을 조금 더 높게 썼느냐? 요 친구는 그 이대, 중대, 경희대 요 라인이 이제 학종에서 갈 수 있는 성적이니까 굳이 그렇게 넣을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요 친구 같은 논술을 조금 더 상향으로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요렇게만 이렇게 싹 넣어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외고에서도 내신이 뭐 3점대 후반에서 4점대 이렇게 걸쳐 있으면은 학생부 전형만 갖고는 이렇게 상위권 넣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낮은 6장 원서 안에서 낮은 쪽 뭐 2장, 3장 요 정도는 이제 학종으로 하더라도 그 위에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요런 데는 이렇게 같이 논술로 넣으면요. 훨씬 더 노리고 가고 싶은 대학까지 이렇게 지원해 볼 수 있고 또 합격도 노려볼 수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뭐 논술이 쉽다, 논술로 연대 가는 거, 논술로 서강대, 성균관대 가는 거, 아유, 안 쉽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그게 논술이라서 유독 더 어렵다기보다는요. 아니 수능이요. 논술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공부했잖아요. 내신 준비도 논술보다 훨씬 더 오랜 기간 했잖아요. 하지만은 수능으로 정시에서 뭐 그 대학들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가는 거, 뭐 내신 관리에서 학생부 전형으로 연대, 서강대, 성균관대 가는 것, 그게 더 어렵지 않나요? 그렇죠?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입시에서 현실적인 가치가 있다. 논술 전형은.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뭐 논술은 공부를 많이 한다 그래봐야 수능이나 내신만큼 많이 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효율적으로 짧은 시간 들여서 이렇게 한번 지원 가능한 학교의 폭을 넓혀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논술 전형이 갖는 현실적인 가치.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논술 강사이기도 하지만 입시 컨설턴트이기도 하니까 오늘 상당히 중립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정시에서 내 수능 성적으로 정시에서는 합격을 노려보기 힘든, 또 내 내신 성적으로는 학생부 전형에서 합격을 노려보기 힘든 그런 대학의 논술 전형은 지원할 수 있고 합격도 가능하게 해준다. 그런 현실적인 가치가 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고스 논술고수학원 논술 대표 강사 김윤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